말씀과 능력으로 성장하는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아직 끝나지 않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얼마나 영육간에 힘드신지요. 시편 기자는 우리가 고난당하는 것이 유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과 같은 시대에서 어렵게 예배생활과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실 우리의 영혼이 가라고 주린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반대로 말하면 어떠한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면 은혜와 성령이 충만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여의도 순복음 안산교회에서는 성령님과 함께 쓰는 성경필사를 실시하고자 합니다. 성경필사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성경필사를 원하시는 성도님들은 교구장에게 성경필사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비용은 오천 원입니다. 두 번째, 성경필사 신청하신 분들에 대해서 교회에서 성경 필사용 용지를 백 장에서 이백 장을 우선 드립니다. 세 번째, 필사 용지를 받으신 성도님들은 하루에 한 장이든 세 장이든 정하여 열심히 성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쓰실 때에 기도 제목을 놓고 목표를 두고 쓰셔도 좋습니다. 가족과 함께 쓰시면 더욱 좋습니다. 네 번째, 처음부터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나는 신약 성경을 쓰겠다, 사복음서를 쓰겠다, 모세오경을 쓰겠다, 잠언을 쓰겠다 하면서 부분별로 목표를 세워 추진하셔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 성경을 쓰시다가 성경 필사 용지가 부족한 분들은 추가로 신청해 주시면 교회에서 무한리필해 드립니다. 여섯 번째, 신구약 성경을 사백 내지 오백 페이지를 쓰신 분들은 전체 필사가 아니더라도 그 필사한 내용을 교회에 제출해 주시면 교회에서 영원히 가정의 갑으로 간직할 수 있도록 제본하여 책으로 만들어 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시대에 성도님들의 성경 필사를 통해 놀라운 영적 부흥의 역사를 기대합니다. 성경 필사에 많은 성도님들께서 참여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말씀의 굳건히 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